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점은 유대인의 명절입니다. 명절 하면 어떠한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 북적거리고 사람들의 대화와 웃음소리가 담장을 넘으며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밝은 모습이 떠오릅니다. 그런데 이 화기애애한 명절의 밝은 모습과 어울리지 않는 어둡고 침통한 장소가 있었습니다. 그곳이 베데스다 못입니다. 그 베데스다 못 주변에는 많은 병자들이 있었습니다. 그곳에 수많은 병자들이 모인 이유가 있습니다. 4절입니다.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더라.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합니다. 그리고 그때 가장 먼저 그 못에 들어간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든지 치유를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병자들이 베데스다 못 주변에 몰려들었습니다. 그리고 천사가 내려와 그 물을 움직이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베데스다의 뜻은 자비의 집입니다. 그런데 그 이름과 달리 그곳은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하는 자비 대신 오히려 무자비하고 상대방을 이겨야 하는 무한 경쟁이 가득한 곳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기회가 그렇게 자주 찾아오지 않습니다. 천사가 정기적으로 내려오지 않습니다. 가끔 천사가 내려옵니다. 그리고 물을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가장 먼저 들어간 자가 어떤 병이든지 낫게 됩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얼마나 예민해져 있을까요? 내가 저 사람보다 먼저 그곳에 들어가야 내 병이 깨끗함을 받습니다. 그러니 자비, 이해, 배려와는 다르게 내가 저 사람보다 먼저 들어가야지, 내가 저 사람을 이겨야지 하는 경쟁의 마음이 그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었습니다.
그 많은 아픈 사람들 중에 38년 동안 병중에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의 평생의 소원이 무엇일까요? 다른 사람과 같이 자신의 병이 낫는 것이 그 사람의 간절한 소망입니다. 그러나 그는 단 한 번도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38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그때 예수님과 이 병자와의 대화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이 대화에는 조금은 어색해 보이는 자연스럽지 못한 대답과 질문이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이 이 병자에게 질문하십니다. 6절입니다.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예수님은 38년 된 병자에게 물으셨습니다. 네가 이 병으로부터 치유받기를 원하느냐. 그가 간절히 원하는 병고침의 소원을 이룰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의 질문에 이 병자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7절입니다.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이것이 38년 된 병자의 대답입니다. 첫 번째 대화의 어색한 대답입니다. 왜냐하면 뭔가 부족한 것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꼭 해야 되는 대답이 빠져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제가 낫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그 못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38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내가 낫기를 원합니다. 또는 예수님, 내가 낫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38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어떤 것을 먼저 말해도 빠져서는 안 되는 내용은 예수님, 내가 깨끗함 받기를 원합니다. 이 대답이 반드시 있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이 사람의 간절한 소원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38년 된 병자는 자신을 둘러싼 상황과 환경 때문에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간절한 소원을 예수님 앞에 대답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며 불만을 예수님 앞에 토로하고 있습니다. 이 병자의 대답을 들으시고 예수님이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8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예수님도 조금 상황에 맞지 않는 질문을 하십니다. 두 번째 대화의 어색한 질문입니다. 38년 된 병자가 나를 돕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먼저 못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들이 병고침을 받습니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럼 예수님이 어떻게 이 사람에게 질문해야 할까요? 알겠어. 내가 천사가 내려올 때에 그리고 물을 처음으로 움직일 때에 너를 그 못에 넣어줄게. 그러면 너는 깨끗함을 받을 수 있어. 이렇게 예수님이 대답하는 것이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병자의 상황과 상태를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3절입니다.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본문에 사용된 누워라고 하는 단어는 잠시 피곤해서 누워있는 의미를 나타내지 않습니다. 여기서의 누워라고 하는 의미는 손 하나 움직일 수 없는 상태, 그래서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이는 움직일 수 없는 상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이 사람이 병이 오래됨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누워 있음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어쩌면 38년 된 병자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 아닐까요? 예수님이 우리의 눈앞에 있음에도 상황과 환경을 탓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보내고 있지는 않으세요? 예수님, 이 문제가, 이 어려움이, 이 상황 때문에 내가 은혜를 받을 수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안식과 쉼, 회복과 은혜를 이미 주셨는데도 나의 형편과 처지 때문에 그 말씀에 온전히 반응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는 질문에 상황과 환경을 탓하며 조금은 어색하게 대답했던 이 병자가 예수님의 말씀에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9절입니다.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병이 나았기 때문에 일어나 걸어갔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이는 움직일 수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실 때에 먼저 이 사람의 반응은 몸을 움직여야만 합니다. 정말로 내가 일어날 수 있는지, 내가 움직일 수 있는지 그 예수님의 말씀에 반응해야만 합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반응할 때에 내 병이 곧 나았네. 그리고 그는 일어나 자리를 들고 걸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병자들이 어떻게 치유될 수 있었나요? 물을 통해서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38년 된 병자를 어떻게 치유하셨습니까? 예수님이 그 병자를 물에 넣었나요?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 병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 사람이 어떻게 병이 나았나요? 성령께서 그 사람의 마음에 역사하셔서 믿음으로 예수님의 말씀에 반응할 때에 그가 병으로부터 고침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의 강조점은 병고침에 있지 않습니다. 그가 물을 상징하는 말씀과 성령을 통하여 병고침을 받고 새 사람이 되어 궁극적으로 얻게 되는 쉼과 회복에 관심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에 예수님과 니고데모가 대화를 나눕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께 어떻게 해야 내가 거듭날 수 있습니까? 질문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두 번에 걸쳐서 니고데모에게 대답하십니다. 요한복음 3장 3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3장 5절에서 이렇게 다시 한번 대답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3절과 5절은 언뜻 보면 같은 내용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차이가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이라고 일반적으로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5절에서 그 거듭남이 물과 성령으로 이루어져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진짜 안식과 쉼을 얻을 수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신약에서 새롭게 주장하고 있는 말씀이 아닙니다. 에스겔서 36장 25절에서부터 27절입니다. 25절입니다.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26절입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27절입니다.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하나님은 이미 구약의 선지자 에스겔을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물을 통하여 우리의 더러운 것과 우상을 깨끗하게 제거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성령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행복한 결말입니다. 이렇게 본문이 마무리되어도 우리가 말씀을 이해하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뒤에 한 단어를 더 덧붙이고 있습니다. 9절입니다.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38년 된 병자가 병이 나았을 때 그 마음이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의 삶과 마음을 누르고 있었던 그 답답한 마음이 눈 녹듯이 사라지지 않았을까요? 어쩌면 지금까지 잠을 청했던 그 어떤 잠보다 꿀잠과 단잠을 잔 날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날이 언제인지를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날이 언제입니까? 안식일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배가 고파서 밀이삭을 잘라서 먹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나와 안식일에 일을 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 묻습니다. 왜 제자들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마가복음 2장 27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무슨 의미입니까? 안식일 때문에 사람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있기 때문에 주일이 존재합니다. 교회가 있기 때문에 성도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도가 있기 때문에 교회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왜 이 시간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까? 주일 때문이 아니라 우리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참된 안식과 쉼을 주는 분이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고백하는 시간이 바로 이 시간입니다. 우리가 무한 경쟁 사회 속에서 자비를 베풀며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공급받는 시간이 바로 이 예배의 시간입니다. 여전히 우리의 삶에 문제와 어려움이 존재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할 때에 주시는 기쁨을 경험하고 맛보는 시간이 바로 주일 이 예배 시간입니다. 따라서 주일은 단순히 정해진 요일과 시간에 모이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참된 안식과 쉼, 회복과 은혜가 필요하지 않으십니까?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며 하루하루의 삶을 보내고 계십니까? 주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 저는 주님의 말씀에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안개 같은 쉼과 안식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영원한 안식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상황과 환경을 탓하기보다 주님의 말씀에 반응하며 이미 허락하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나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솔직한 모습으로 나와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때에 물과 성령으로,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만 누릴 수 있는 참된 쉼과 안식과 평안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